네, 어, 소중한 질문 감사합니다. 어, 타이틀로 작은 것들을 위한 시를 선정한 이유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처음부터 어, 타이틀로 생각하고 만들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많은 곡들을 선정한 뒤에 어, 타이틀을 서- 아, 많은 곡들을 만들어 놓은 뒤에 타이틀을 선정하는 과정이 아니라 어, 가장 이 앨범의 색깔과 그 어떤 저희가 녹여내고자 하는 정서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곡을 처음부터 어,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 많은 분들의 작은 것들을 다 궁금해하고 있다는 작은 것들을 위한 시라고 짓게 됐고요. 또한 인트로에서 페르소나로 얘기한 그런 이유에 대해서 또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사실 어떻게 보면 페르소나가 가면이잖아요. 가면이고 사회적인 자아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저희가 어떻게 보면 저희에게 씌워져 있는 알엠 뭐 혹은 방탄소년단, 제이홉, 지민 이런 이름들이 그냥 정말 보내주시는 아미분들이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 그 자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페르소나가 어떨 때는 약간 부정적인 의미, 겉 껍데기로 쓰여질 때도 있고, 아니면 사실 사람들이 사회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어떻게 보면 가장 필수적인, 오히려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 페르소나라는 어떤 이 사회적인 자아가 저희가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또 겪으면서 형성됐던 그런 저희의 사회적인 자아이자 이름이기 때문에 페르소나가 아니면 다른 걸로 설명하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페르소나라는 타이틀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매뷰 같은 것은 어, 저희 유닛이 만들어진 과정은 저희 회사랑 저희랑 얘기를 하다가 어, 이번에는 조금 어, 신선한 조합으로 어, 색다른 조합으로 유닛을 내보면 어떨까 해서 저희 저희와 회사가 얘기를 하다가 어, 그러면 이번에는 시도해보지 않았던 정국, 진 그리고 제이홉으로 한번 유닛을 만들어서 어, 곡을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어, 시작된 유닛입니다.
그리고 뭐 작게 비하인드를 말씀을 해드리자면 이 유닛이 정해지고 나서 진 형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아, 혹시나 춤을 추지 않을까라는 그런 <laughs> 걱정을 어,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저도 이 색다른 이 조합에 대해서 굉장히 너무 신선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번 작업을 하면서도 어, 또 이제 진 형에 대한 매력 그리고 정국이에 대한 매력을 또 한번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너무나도 좋은 작업이었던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제이홉이 <laughs> 그 디오니소스 작업하면서 엄청 수정했던 이야기를 좀 해줬으면 하거든요.
어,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번에 유난히 이번 작업이 좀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랩으로 또 곡 작업으로 곡 메이킹으로 또 이렇게 서울에 올라온 케이스도 아니고 또 춤으로 시작해서 음악을 접한 케이스인데 이번에 그 고통을 조금 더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아, 나의 스펙트럼이 좀 많이 부족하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꼈었고 이번에. 그리고 디오니소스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이십 번 정도의 수정을 거쳐 나오는 뭔가 그런 멜로디라서 정말 그래서 이 디오니소스의 곡의 그 내용과 주제에 걸맞는 그런 <laughs> 멜로디가 또 나오지 않았나, 창작의 고통을 뭔가 느끼면서 작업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이 앨범 내기 전 이 스트레스에 관련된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이 작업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데 이런 스트레스가 완성된 결과물이 나왔을 때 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한 뭔가 목적을 이뤘다라는 그런 성과에 대한 희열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도전을 해보고 시도를 해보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